여기 99번 정인영 선수가 파이팅이 좋아요. 저 선수가.
예.
운동 같이 해보면 파이팅이 좋고 이동하는 마인드는 되게 좋은 선수인데 좀 거칠어서.
예. 아, 최성준.
아, 이걸 던지나요?
아, 던지나요? 바로 가네요?
자, 리바운드 열렸어요.
아, 좋은 패스 서재권.
서재권.
왜 죽였어요? 아, 욕 먹을 뻔한 거 겨우 살아났습니다.
야,
저거 놓쳤으면 쌍욕 각이거든요.
너무 놓친 건데요, 이거는.
예. <laughs> 골대가 살려줬어요. 저거 중랑에서 나왔거든요, 저거는.
자, 지금 하이에서도 지금 스크린에 좀 위험합니다.
예. 그쵸.
양재원 스크린 받았고요.
예.
자, 잘 뺐고요. 아이고, 이걸 왜 빼요, top으로.
왜 뺐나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자, 잘 됐고요. 정인영 안 들어갔습니다.
박희철 리바운드 해줬고요. 서재권 선수가 조금은 help 타이밍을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약간 찬스였는데 자이언츠가 놓친 거거든요.
네, 저 선수 사이즈에 비해서 발이 너무 느려요.
예, 오히려 박희철 선수가 더 잘 돼요, 지금.
네. 자, 열렸고요. 좀 잘 들어갔습니다. 너무 자세 높아요, 높아요.
예, 그쵸.
자세가 높아요.
파울 맞아요. 예. 자, 2층.
자기 이제 모르고 있어요, 난간.
예.
<laughs>
그 난간이 난가? <laughs> 이런 상황이죠. 연대, 아, 공호친 선수들이요.
자, 자세도 안 좋았었는데, 아, 들어갔네요.
박희철, 아, 그래도, 예. 자이언츠는 인원이 많으면 가용해볼 만도 한데, 어차피 베스트 5들의 대결하면은 상대하기는 어려워요.
자, 들어가셨고요. 자, 요거는 delay of game 선언 되겠죠?
예. 아, 약간 경고를 주는 것 같아요, 서로.
그쵸. 예, 쿠바가 지금 보면 95년생, 94년생이 많습니다.
예. 예.
근데 박해철이 91년생이고, 이희성이 93년생이고, 서재권이 94년생.
예. 아, 사실상, 예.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그쵸.
3학년, 2학년이 많네요. 예.
그쵸, 예.
병기현도 지금 이제 3학년 같은데요.
이제 3학년 올라가고요.
예.
예. 아, 근데 올라가지 않죠. 지금 휴학 중이라.
근데 문제는 센터가 박해철이 좀 있으면 졸업이에요.
예. 그쵸. 예. 예, 오늘 이게 이 대회가 마지막 경기죠.
<laughs> 예, 마지막이에요. 예. 주축이라기보다는 박해철이 없으면 이 팀이 좀 약한 팀이죠, 사실은.
예. 그렇죠.
예.
예. 우승권 팀에서 사실 8강권, 예, 4강권 넓게 봐서 그렇죠.
자, 8강, 4강권 내려오는 거죠. 예. 박희철이 있기에 뭐 4강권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럼 8강 16강 내려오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서재원 선수 갑자기 뭐 반등하지 않는 이상은.
아, 좋았는데, 자, 아이고, 아,
아. 개인적으로 지금도 서재원 선수 나갔다가 충분히 와서 리바운드 가담해줄 수 있는데 쓰리가드라서 사실상 서재원 선수가 리바운드 가담 안 해주면은 밀 수가 없거든요.
그죠. 예. 활동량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첫 경기도 좀 그랬고, 지금, 자, 오!
그렇죠. 예. 아, 첫 경기 때 약간, 예, 약간 부진하다 생각했는데,
곽시훈! 자, 갑자기 벌어집니다. 자, CAD 벤치에서도 뭔가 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벌어집니다.
멤버 교체든 뭔가, 예.
요거 속공 하나 더 먹으면 10점 이상으로 벌어지는 거예요.
아, 박시훈 돌파 좋았고요.
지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니죠.
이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잘 세웠습니다. 자, 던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 그렇죠. 아, 3점 넣고 잠깐 신났네요.
아이고. 저거는 고등부에서 하는 스텝인데요.
그렇죠. 예.
예.
그때 추억을 되살리게 하는.
예.
<laughs> 자, 2쿼터. 자, 4분 20초.
고등학교 때 기억이 남아있어요, 아직까지.
그렇죠.
네.
저런 거 동네에서는 안 불러거든요. 안 불거든요, 저런 거.
네.
아, 사이좋게 우재몬과 운영자님과 직원들 약간 이제 저렇게 앉아있고요.
극혐이죠.
예. <laughs>
자, 자이언츠 벤치에서는
아, 훈훈하네요. 예, 훈훈해요. 이런 모습들이.
지금 자이언츠 벤치는 따로 이게 지금 속공에 의해서 많이 먹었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매니저들이 많네요. 되게 여자팀 하나 만들어도 되겠는데요, 저 정도면?
김윤태 선수가 안 보여요. 예, 김윤태 선수가 안 보이고, 암모나이트 나오나요?
그러게요. 아, 드디어 나오나요? 아, 나옵니다. 암모나이트.
자, 대학 농구계의 삼엽충.
그렇죠. 맘모스가 될 수도 있고요.
예. 자, 양재현 선수가 사이드로 빠지고 89번 선수가 나왔네요.
자, 멤버분은. 그렇죠. 네.
자, 공 주고 다 돌아야죠. 그렇죠.
네.
아, 저 선수 패스가, 아, 잘 들어갔는데요.
아. 네.
그래도. 경기현.
아, 패스하고, 아, 신발.
아, 공.
아, 저 여유.
<laughs> 아, 신개념 농구네요.
저게 여유죠. 그죠. 예. 역시 회장다운 여유죠.
나는 묶을 테니 너는 공 갖고 있어라.
예. <laughs>
Carrying the ball이죠.
캘린더볼, 그쵸.
Carrying the ball.
예.
Carrying the ball이에요.
정확하게 봤어요, 저는.
예.
확실히 날카롭네요, 김백규 심판이.
손바닥이 하늘을 봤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자, 나이 들면 손이 시려워요. 예.
그쵸, 예. 왜 반판 나시를 입었을까요? <laughs>
언더웨어 좀 입고 오지, 추운데. 자, 자리 잘 잡았고요. 자, 빼야죠. 그렇죠. 아이고, 패스가 개떡 같았습니다.
아, 그죠. 저 패스는 좀 별로였어요.
자, 45도에 킥 아웃 주시면 오픈인 사람이 있었는데.
예. 예. 너무 한 큐에 뭘 노리면 안 돼요.
그렇죠. 양재우 비었고요.
양재훈 던지죠.
양재우!
아우. 그쵸. 박희철. 확실히. 저거예요. 쿠바에서 박희철을 있고 없고가 리바운드에서 가장 큰 차이예요.
그렇죠. 예, 예. 저도 생각보다 런닝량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예. 예. 잘 뛰어요, 생각보다.
예. 지금 잘 막았고요. 지금 deny 잘하고 있습니다.
예.
자, 3초 걸립니다.
아, 서재권 선수가 좀 더 깊은 데 가다가 하이 포스트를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데.
자, 곽시훈 짧았습니다.
확실히 그렇죠.
자, 자이언츠는 게임을 좀 조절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양재훈 말고는 안 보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나머지 선수들이 아까 초반에 1쿼터는 참 많이 뛰어다녔는데 2쿼터만에 벌써 약간 딱 걸어다니기 시작하거든요.
양재훈 선수가 운동력이 조금 아쉬워요.
예.
사이즈도 좀 아쉽고.
그렇죠.
자, 잘 걸렸죠?
슛도 아쉽고요. 그렇죠. 저것도 아쉬워요.
아. 근데 대학부는 다 저 정도밖에 안 들어가니까. 예.
예, 그렇죠.
자, 점수가 11대 19에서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예.
한동안. 예. 하이에 서재권 올라왔고요.
지금
아, 바퀴도 힘든 것 같은데요. 자리 안 잡네요.
아, 병기요.
병기현!
아, 패스인가요?
자, 파울이죠.
아, 병기현 큰 그림이죠.
3번 선수 파울 같은데요. 아니네요.
<laughs>
92번 파울인가요? 92번 김윤태 선수 파울이네요. 자, 김윤태 파울이 3개인가요?
예.
3개 같은데요.
아, 근데 김단 선수 빠지면은 참 그쵸.
그렇죠. 대체 자원이 없어요, 지금.
박해철 선수 놀이터가 될 텐데 이러면. 자, 그 정인영 선수 그래도 웨이트가 확실히 피지컬이 있으니까 잘 버텨주길 바라야겠죠, 자이언츠 입장에서.
자, 정인용 선수 준비합니다. 네. 박지원 자유투 안 좋아요. 네.
예.
오늘 들어간 거 하나밖에 못 봤어요.
<laughs> 저번 루키 때 참 잘했는데, 예.
아, 또 안 들어갔죠? 스톱, 스톱, 스톱! 자, 김윤태 선수를 빼주고 정인용 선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쉬어줘야 돼요. 예. 활동을 모르겠. 아, 근데 오늘 A 장학금님 계속 아침부터 계속 같이 해주시네요. <laughs>
같이 하신다고 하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예고하셨습니다.
아,
자, 스크린 걸었고요. 변기현!
병기현!
길어요, 길어요.
쿠바에서 병기현은 달라요.
택도 없죠. 택도 없죠. 스피드의 변기현이 아니에요.
예.
쿠바의 변기현입니다.
저번에 스피드에서 MVP를 했는데 여기선 다르네요.
아, 뭐야. 그렇지. 자, 버킹 잘 뺏었고요.
예. 끝까지 같이 와, 감사합니다.
자, 케이블 채널에 끝까지 간다 있지 않나요?
<laughs> 예.
그 게임 깨는 거?
<laughs> 맞아요. 아, 끝까지 같이.
서재고 잘 잡았고요. 올라가면 됩니다, 그냥.
아, 서재권의 마무리.
아, 병기현!
아, 병기현! 아, 병기현. 아.
자, 병기현을 뺄라 그랬는데.
예. <laughs> 빼려고 했는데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병기현을 뺄라 그랬는데, 느니까 다시 안 뺍니다.
예. 예.
자, 지금 자이언츠는 공격이 다 너무 다 밖에 서 있어요. 예. 양재훈 선수 파는 거 외에는 공격 옵션이 없습니다, 지금.
근데 멍텅구리 맞은 것 같은데요. 아, 많이 고통스럽습니다.
아, 양재훈.
아픈 것 같은데, 많이.
경기원이 보낸 것 같죠 지금?
네.
타임을 한번 불러줘야 되나요?
저 순간적으로 맞으면 되게 아프거든요.
그죠. 거의 가속 최대한을 했어요, 양재훈 선수가 방금.
타임이 있으면 타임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예.
예.
타임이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교대를 해주던가 뭐 해줘야죠.
그치. 그래도 양재훈 선수 빠지면 자이언츠 참.
양재훈 선수가 지금 게임을 풀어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 선수가 빠지면 좀 타격이 크죠, 자이언츠 입장에서는.
예. 그렇죠.
예. 그냥 뜁니다.
괜찮나 보네요, 다행히.
예.
예, 다행입니다. 새 천합서 다.
다치지 않아야 돼요. 정초부터 다치면 슬픕니다.
예.
짧아요, 짧아요. 자, 뜁니다.
보이죠?
아, 못 줬습니다.
아이고, 못 봤네요. 못 봤네요.
이희성 선수가 확실히 핸들링은 좋은 선수긴 한데 시야는 아직까지 좀 약하죠.
자, 빼야죠, 빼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박시훈 신났습니다 지금.
저 스텝이 좀 불안해요.
예.
예. 자, 박피서 맞았고, 자, 리바운드, 이윤성.
변기현, 자, 이윤성.
안에 굉장히 좁습니다.
자, 박영기 어제 사이드로 갔고요.
변기현! 자, 리바운드! 양재훈이 잡아. 자, 아이고, 이거 뭔가요?
뭐죠 방금 박시훈?
이거 뭔가요? 어우.
방금 수비는 뭐죠?
자, 역시.
배구가 아닌데요, 이건. 자, 2쿼터, 예, 22초 남았고요.
아, 지금 2쿼터예요, 2쿼터. 예, 2쿼터. 2쿼터예요.
21대 13.
죄송합니다.
네, 약간 제가 흥분하다 보면은 스코어를 가끔 놓칠 때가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라라케 님도 쿠바 선배님이시거든요.
라라키님, 예. 아, 그런가요?
예, 예.
신기하네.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쿠바 선배님이신데, 저보다는 나이가 어릴 것 같아요.
많기가 쉽지 않잖아요.
<laughs> 아, 그쵸. 제가 좀 많죠. 예.
<laughs>
제가 좀 많습니다. 예.
아, 이런 식으로 디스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죠.
아.
같이 저희 다 먹는 건데요.
아, 김진영인가요, 라라케?
아, 김진영이에요? 아, 왜 안, 아, 오늘 다음 주에 오겠죠? 이제 캐들 아마 올라오면 캐드랑 경기인데,
라라케 선수 안물안궁이네요.
예, 그러니까요, 예.
안물안궁에. <laughs>
<laughs>
여행 갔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까?
그러니까요.
예.
다행히 뭐, 그러니까요.
여행 가서 이거 보고 있나요? <laughs>
아니, 가서 안 틀어졌나요? <laughs> 저희가 원하는 그 결과인가요?
네.
<laughs> 아, 병기현 뭐 한 거죠?
아, 들어왔어요. 자, 속구 찬스 4대3.
아, 3, 아, 정인영, 아, 아쉽게 잘 뛰었는데, 아, 아쉬워합니다. 그렇죠. 자, 21대 13으로 2쿼터 마치겠습니다.
자,
저희는.
갑자기 김진영이 등판하면서 3쿼터 2쿼터 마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쿠바가 흔들렸어요. 김진영이 나타나면서.